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훌륭한 인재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성원하는 Aramola TV 배진종입니다. 가급적 부정적인 내용은 접하고 싶지가 않습니다만 한편으로는 미리 짚고 넘어가는 편이 앞으로 예방 차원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앞서게 됩니다. 천재 음악인 정동원에게 발생한 문제는 과연 무엇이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선동 정동원에 대한 후원금 문제가 발생하여 어린 나이에 상처를 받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가 듭니다. 과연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개인 매니저가 소속사와는 무관하게 개인 계좌로 후원금을 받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소속사가 이를 저지하고 정리에 나섰습니다. 우선 매니저와 소속사의 차이점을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니저는 간단히 말해서 연예인의 일정을 관리하고 그와 관련된 업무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사람이죠. 흔히 소속사라고 불려지는 기획사의 구체적인 업무에는 연예인의 활동과 관련한 기획, 협상, 계약, 신변관리, 운전 스케줄 관리 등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소속사는 여러 명의 매니저를 거느리게 된다는 것이죠. 소속사가 거느리는 매니저는 역할에 따라 스케줄 매니저, 로드 매니저, 브로커 매니저 등이 있습니다. 스케줄 매니저는 담당하는 연예인의 스케줄을 맡고, 로드 매니저는 경호를 맡고, 브로커 매니저는 방송, 영화, 행사 출연을 위한 관계자들과의 섭외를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소속사와의 사전협의 없이 행한 정동원 개인 매니저의 후원금 모금은 문제를 야기시킬 만한 사건이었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면 사건의 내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의 개인 매니저는 6월 3일 팬페이지를 통해 팬들에게 물품 대신 후원금을 받겠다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명분은 유튜브 방송 스튜디오와의 연습실을 짓기 위해 큰 돈이 들어간다는 것이었죠. 또한 매니저는 오해가 생길까 걱정스럽지만 합리적인 후원이 필요할 것 같아 결정한 내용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소속사가 아닌 개인 매니저가 자신의 명의로 된 계좌를 통해 후원금을 받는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떤 팬님은 후원금 반환 소송을 벌이겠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소속사인 쇼플레이가 나서서 모금을 중단하고 원하는 사람에 한해 후원금을 반환하겠다고 했습니다. 후원금 반환을 원하지 않는 경우 사용 내역을 첨부해 올리고 후원자의 이름을 연습실에서 넣어 공식 기록을 남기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이제 갓 고등학생이 된 어린 자식이 받을 충격을 가장 먼저 염두에 둬야 하는 입장이었겠죠. 6월 8일 그는 일부 회원들이 후원금 반환 청구 소송을 준비한다는 황당한 소식을 접하게 됐다. 이와 관련해 회원의 입금액 확인 후 반환해드리며 자라나는 동원이에게 개인의 잘못된 법적 단어를 사용한 회원에 대해 영구 강퇴 및 동원이 로펌을 통한 법적 처리를 준비하겠다. 더 이상 후원은 받지 않도록 하겠다며 분개했다고 했습니다. 천재 가수 정동원은 아직 10대 청소년이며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감수성이 예민한 때인 만큼 동원이 학생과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모든 분들은 지극히 조심스러운 자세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정동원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을 기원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